안녕하십니까. 저는 그 주식회사 어, 비전테크의 기술이사를 맡고 있는 이호성이라고 합니다. 어, 반갑습니다. 그 근간에 어, 무감전 관련해서 어, 많은 자료들이 올라오고 또 저희 회사와 유사한 또는 더 나은 무감전 시연이 그 많이 예, 발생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소비자분들이 저희 회사로 연락이 굉장히 많이 오십니다. 또 공공기관 관계자분들도 어, 연락이 많이 오시고, 그래서 저희들이 이 무감전의 에, 테스트를 어, 한번 시연을 해드리고자, 그래서 소비자분들의 피해를 막고자 아, 이렇게 에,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한번 어, 유심히 잘 보시고 또 주위에 전기를 전공하고 있는 관계자분들께 아, 이 영상을 보여드리면 아마 충분히 더 보충 설명을 들으셔서 이해를 하실 수 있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자, 저하고 한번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저희들이 에, 전기를 인가했습니다. 어, 이 장비는 어, 한국화학시험연구원 케이티알 또는 케이티씨에서도 장비를, 같은 장비를 보유하고 계시고요. 현재 전기가 이백이십 볼트가 나오는 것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누설 전류는 거의 없는 걸로 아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콘센트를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근데 이 콘센트에 단 차이점이 있다면 하나, 그라운드가 빠져가 있습니다. 저희들이 실험을 위해서 그라운드 선을 어, 빼놓고 한번 실험을 하면서 어, 차이점을 확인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어, 먼저 어, 모 업체에서 이런 그 모다를 가지고 시연을 하시는데, 그래서 저희들도 이 모다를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선에 보면 이게 방수로 다 그 수축 튜브로 되어 있는데 다 제거를 했습니다. 그래서 요 커넥터에 보면은 비방수 형태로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어, 모다를 먼저 한번, 어, 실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다를 작동하니까 지금, 어, 프로펠러가 이렇게 돌고 있는 게 보이시죠? 자, 물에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자, 전기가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전기는 물속에 들어가면 전부 다 쇼트가 나고 감전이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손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감전이 되지 않습니다. 모다는 계속해서 작동하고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상황에서 그라운드를 넣으면 어떻게 될까요? 자, 여기를 한번 보시죠. 차단기가 바로 떨어져서 전기, 전기 공급이 중단이 되었습니다. 네. 자동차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브레이크고요. 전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접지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또 저는 전기를 전공했었고요. 자, 요번에는, 어, 콘센트에 연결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콘센트에는 접지가 있습니다. 그죠? 네. 근데 이 콘센트에는 접지가 떨어져가 있죠. 그럼 결국 접지는 떨어져가 있는 것이죠. 자, 요번에 연결해서 한번, 어, 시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연결을 했고요. 자, 그 다음에 전기 연결을 했습니다. 자, 요번에 전기 인가를 하겠습니다. 아, 선을 잘못 꼽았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모다가 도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모다를 다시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접지가 없다 보니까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죠. 자, 요번에 콘센트를 빠져 보겠습니다. 이 콘센트. 자, 여기에 기계에는 어떠한 무감전 장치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자, 그럼 요번에 제가 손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감전이 되지 않습니다. 네. 감전이 되지 않는 이유는 접지가 없기 때문이죠. 자, 그러면 내가 만약에 신발을 벗고 손을 넣으면 제가 접지가 되기 때문에 사망을 합니다. 자, 그러면 대신 우리가 테스트기에 접지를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아직까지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 접지를 넣어 보겠습니다. 차단기에 바로 떨어지죠. 접지가 연결되었을 때와 연결되지 않았을 때 이러한 현상이 어, 일어나는 것이죠. 자, 그럼 요번에는, 요번에는 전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전구는 저희 회사 특허 기술이 담겨져가 있는 전구입니다. 소켓. 네. 자, 이 소켓을 가지고 저희들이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어, 저희들이 가지고 있는 기술은 R상과 N상을 반드시 맞춰줘야 됩니다. 그러면 전기가 물속에서도 정상 작동되는 기술이 저희 비전테크의 기술입니다. 자, 불이 들어왔습니다. 자, 물속에 넣어 보겠습니다. 자, 정상 작동하죠. 자, 요번에 접지를 넣어 보겠습니다. 꺼지지 않습니다. 자, 이 기술은 이미 소켓에 저희 회사의 특허 기술이 담겨가 있는 것이죠. 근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R상과 N상을 맞춰줘야 된다 하니까 요번에 한번 바꿔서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자, R상과 N상을 바꾸겠습니다.
자, 요번에 다시 접지선을 넣겠습니다. 차단기가 바로 떨어지죠. 자, 그러면 이번에 이 제품을 두고 어, 지금 이제 시중에서 무감전 장치라고 얘기하는 어, 장비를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소비자분들께서 굉장히 궁금해 하시는 부분들이 사실 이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장치를 우리가 그 이해하기 위해서는 방금과 같은 실험을 거쳐야 되기 때문에 말씀을 드린 것이고요. 자, 이 부분은 일반적으로 전기가 와서 일반적인 우리가 가정에 쓰는 콘센트로 연결이 되어 있는 라인이 하나 있고요. 또 여기서 때가 와가지고 이 특수한 장비를 설치했다, 부품을 설치했다, 요랬을 경우에 콘센트에서, 어, 여기에 연결되는 모든 제품들은 차단기가 떨어지지 않는다, 요렇게 설명을 하고 있는 부분들이죠. 그러면 우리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똑같이, 어, 이 모다로, 어, 일반적인 콘센트에 꼽아서 차단기를 올리고 차단기를 올리고, 아, 여기 선이 빠졌네요. 자, 모다가 작동을 잘하고 있습니다. 자, 요번에, 어, 요 제품을 물속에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꺼내 보겠습니다. 잘 안 보이시죠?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왜 작동을 할까요? 접지가 끊어져 있기 때문이죠. 자, 여기에 있는 접지가 끊어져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이 접지를, 어, 여기다 한번 연결을 해 보겠습니다. 자, 연결하자마자 접지가 바로 차단기가 떨어지죠. 네. 자, 저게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일반적인 콘센트입니다. 접지가 연결되어서, 어, 물이라든가 누수, 또 습기가 심할 경우에, 에, 이거를 감지해서 차단기를 작동을 시켜서 사람이, 에, 감전되지 않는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서 이 누설전류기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누설전류기의 하나의, 어, 누설전류 센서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요번에는, 어, 기술 개발 제품을 넣은 콘센트에다가 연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모다가 잘 돌아가고 있죠. 자, 물속에 넣어 보겠습니다. 어, 물속에 넣었는데 잘 돌아갑니다. 또 작동을 하고 있죠. 자, 그럼 요번에 접지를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
자, 접지를 연결을 했습니다. 접지를 연결을 했는데도 안 떨어지고 계속해서 작동을 하고 있습니다. 오, 굉장히 신기하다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자, 우리 이 접지선과 저 콘센트의 접지선, 그 다음에 두 번째 기술 제품에 연결되어 있는 콘센트의 접지선, 접지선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멀티테스트기입니다. 그래서, 어, 통전 테스트를 하는 건데요. 뭐 이런 부분은, 어, 전기 주위의 전기를 잘 아시는 분께 여쭤보시면, 어, 통전 테스트에 대해서 물어보시, 어, 여쭤보시면 잘 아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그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콘센트에 보면, 어, 요 옆에, 에, 요 옆에 보면은, 어, 금속 부분에 패널이 있습니다. 이게 바로 접지선입니다. 자, 요 접지선과, 어, 콘센트의 접지선 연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콘센트의 접지선은, 콘센트의 접지선은 바로 요 스프링 같은 거죠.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예, 정상적인 부분이죠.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기술 제품에서 나오는 콘센트의 접지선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끊어져가 있습니다. 이게 끊어져 있으면 안 되는 거죠. 아까 여러분들께서 접지선이 없을 때는 물속에서 다 전기가 정상 작동하는 걸 보셨죠. 하지만 내가 신발을 벗고 내가 그게 물에 손을 넣었을 때는 내가 접지선이 되기 때문에 차단기가 안 떨어지기 때문에 사람이 사망을 하게 되는 거죠. 자, 그럼 이 접지선이 어디에서 연결이 끊어져 있는가를 한번 확인해 볼까요? 자, 여기에서도 접지선이 끊어져 있습니다. 연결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럼 그 옆에 선을 볼까요? 여기까지 연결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두 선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두 선이 끊어져 있는 것이죠. 자, 여기에서 우리가 일상으로 볼 때 같은 녹색 선이라서 연결이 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실제로 보면 끊어져 있는 거죠. 여기는 되는데 여기는 안 되는 거죠. 여기하고 콘센트하고 접지선 연결되어 있는데 여기하고는 안 돼가 있죠. 그럼 여기하고 단자대하고는 연결이 돼가 있습니다. 그러면 접지선이 중간에 어, 끊어져 있는 거죠. 자, 접지선이 끊어지게 되면 여러분들 보셨다시피 전기는 물속에서 정상 작동을 합니다. 그러면 어, 요번에 이 접지선에 끊어져 있는 접지선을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다를 돌려보겠습니다. 자, 모다가 돌아가고 있습니다. 자, 물속에 넣어 보겠습니다. 자, 정상 작동을 하고 있는 거죠. 그죠? 접지선이 끊어져가 있으면은 정상 작동을 한다. 아까 실험에서, 어, 보셨죠? 자, 그럼 요번에는, 어, 전기선을, 어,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기선이 여기 있습니다. 자, 요 전기선 단순하게 그냥 연결된 하나의 전기선입니다. 자, 끊어진 접지를 연결하면 어떻게 될까요? 자, 여기를 비춰봐 주세요. 여기 조금 멀리서 차단기가 바로 떨어집니다. 자, 여러분들은, 어, 접지선이 연결되어 있을 때와 접지선이 연결되어 있지 않았을 경우에 현상을, 에, 설명을 드렸고요. 어, 또 근간에 그 이와 비슷한 제품이 여기에 있습니다. 어, 이 제품에 대해서 뭐 회사 이름을 제가 말씀을 드릴 수는 없는데 이 제품도 똑같이 접지선이 단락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제품들을 여러분들께서, 에, 사용하실 경우, 어, 굉장히 유의하셔야 되고, 또 이 영상을 전기 전문가와 먼저 확인을 한 다음에 제품 구입하는 거를 검토하시는 것이 바람직하지 않을까. 그리고 이러한 부분들은, 어, 접지에 관한 우리나라의 그 법률이 있습니다. 법률이 있기 때문에, 어, 형사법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예, 각별히 유의하셔서, 어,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신중에 신중을 기해서 구매하시기를, 에, 검토를 부탁을 드립니다. 이상입니다.